팔 번 문제 보겠습니다. 자연수 K의 배수의 집합을 에이케이라고 하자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기역부터 리을까지 배수의 집합과 관련된 내용을 토대로 우리가 문제를 해결해야 되는데, 그러면 먼저 배수의 집합부터 정리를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수업 들었던 친구들은 수업 교재를 다시 한번 피시면 되겠습니다. 자, 보시면 배수의 집합이라고 하는 것을 보통 저렇게 에이케이라고 두는데요. 여러분들은 그냥 항상 앞선 팔 번 문제처럼 문장을 써줄 거예요. 자연수 K의 배수의 집합이라고 써줄 거니까 여러분들은 그걸 읽고 아, 그냥 배수의 집합 문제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는 배수 집합 간의 포함 관계에 대해서 얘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에이 일은 일의 배수고 그럼 그냥 자연수겠죠. 그죠? 그런 다음에 A의 이는 이의 배수니까 얘가 일의 배수에 포함이 되겠죠. 그죠? 그러한 것들을 다 한번 표현해 본다면 에이 삼도 마찬가지로 일의 배수에 들어가니까 이렇게 포함 관계를 나타낼 수 있고, 그 다음에 사의 배수가 이의 배수 안에 들어가 있고, 그리고 육의 배수가 이의 배수 안에 들어가 있고, 그리고 삼의 배수 안에 육의 배수가 들어간다라고 하는 걸 당연하게 생각할 수 있죠. 우리 중학교 때서 많이 해왔으니까. 그쵸? 자, 그러면 우리는 음, 그러면 우리는 아래에 요러한 정리를 할 수 있을 거예요. 보시면 우리는 여길 토대로 정리를 해볼 건데요. 자, 봐봐요. A의 육이 어느 집합에, 어느 배수 집합에 포함되는가 라고 만약에 문제에서 물어봤어요. 그러면 요 네모를 위에서 관찰을 해보니까 에이 육이라고 하는 놈은 이랑 삼의 배수에 뭐가 되고 부분집합이 되고, 그리고 에이 이랑 에이 삼이라고 하는 애는 또 다시 에이 일이라는 거에 포함이 되어 있으니까 일, 이, 삼의 배수의 부분집합이 되고요. 그리고 집합의 성질상 에이 육은 에이 육의 부분집합이니까 그래서 결론적으로 저 네모에 들어올 수 있는 친구는 일, 이, 삼, 육 요렇게 되게 됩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얘기할 수 있어요? 라고 얘기한다면 우리는 에이 육은 A가 A의 네모의 부분집합이다라고 했을 때 그 네모는 육의 양의 약수가 되는 겁니다.
그렇게 진행이 되는 상황이고, 그런 다음에 A의 네모가 A의 이의 부분집합이다 라고 했을 때는 뭐다? 네모라고 하는 것은 현재 이, 사, 육 이렇게 되어 있는 거를 여러분들이 보실 거니까 얘는 이의 배수다 라고 하는 거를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셔야 되고요. 가급적이면 요 오른쪽 거는 여러분들이 기억을 잘 하실 거니까 요거 정도까지만 만약에 정리를 잘 해두시면 저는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요 오른쪽 거를 정리를 해둔다면 왼쪽 거는 저는 자연스럽게 따라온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일단은 오른쪽 거라도 제대로 외우고 활용할 수 있으면 좋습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 아래와 같이 A의 동글뱅이가 A의 네모에 포함된다, 부분집합이다 라고 얘기를 한다면 일 번 네모라고 하는 애는 동글뱅이의 양의 약수고 동글뱅이는 네모의 배수다 라고 하는 거를 정리할 수가 있겠습니다. 오케이? 그래서 요거는 암기를 필히 하셔야겠죠. 그래야 문제를 풀 수가 있겠죠. 그죠? 자, 그러면 오른쪽으로 넘어가서 이 번 배수 집합에서 무슨 집합과 교집합과 합집합에 대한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먼저 배수 집합에서 교집합을 얘기 한번 해보기, 해보죠. 자, 그러면 우리는요, 교집합이라고 하는 건 어떠한 거를 갖고 오는 거예요? 두 집합에 겹치는 원소들을 모아서 새로운 집합을 만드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 얘는요, 뭐겠어요? A의 육의 배수 그리고 팔의 배수에서 겹치는 건 이십사의 배수니까 에이 이십사라고 표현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배수의 집합이라고 하는 건 어, 뭔가 폰트가 너무 붙어 있는데요. 그 둘의 둘이라고 하는 건 여기서 육하고 팔, 그 둘의 최소 공배수를 여러분들이 가지고 오시면 요렇게 최소 공배수를 가지고 오셔서 요렇게 넣어주시면 뭐가 된다? 교집합이 되더라 라고 하는 걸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근데 교집합과 합집합을 좀 헷갈려하는 친구들이 있거든요. 배수집합에서 무조건 제가 얘기한 것처럼 겹치는 게 공배수다라고 하는 생각을 미리 한 다음에 들어가면 좋겠습니다. 오케이? 그리고 두 번째로 A의 이, 이의 배수와 A의 삼, 삼의 배수의 교집합, 겹치는 부분이 뭐냐? 라고 물어봤을 때는 솔직히 이거는 그냥 중학교 내용 복습입니다. 이와 삼은 현재 서로소기 때문에 최소 공배수는 얘네 둘을 그냥 곱한 육과 같죠. 그쵸? 그래서 얘는 그냥 A의 육이다 라고, 육의 배수다 라고 하는 거를 얘기하고 싶었을 뿐입니다. 오케이? 사실상 그냥 어, 최소 공배수구나 라고 하는 거를 여러분들이 염두를 해두셔야 되고요. 그리고 우리는 이제 두 번째로 합집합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게요.
A의 육, 육의 배수와 A의 팔, 팔의 배수를 합집합, 그러니까 싹 긁어 모았을 때 만들어지는 새로운 집합을 어떠한 놈의 배수다 라고 하는 걸로 얘기할 수 있는가라고 하는데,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보기만 하고 어? 제 이십사의 배수요 라고 교집합을 해석하는 친구들이 있다 이거예요. 그럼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자, 그러면 합집합은 뭐니까? 싹싹 긁어서 가져오는 거니까 결론적으로 어떻게 돼요? 라고 우리가 물어본다면 A의 육은 이렇고요. 그런 다음에 A의 팔은 이렇게 지금 정리를 할 수 있겠죠. 원소나열법으로 쓰면. 그러면 얘네들을 합집합했을 때는 이런 형태로 지금 집합이 나온단 말이에요. 중괄호랑 쉼표를 생략을 하고요. 그러면 얘가 도대체 무슨 배수예요? 아, 물론 보면 육하고 팔이 지금 짝수라서 어? 짝수라고 얘기할 수는 있지만 얘가 온전히 짝수인가요? 육, 팔, 십이, 십육, 십팔, 이십사 얘가 온전히 짝수인가요? 그러진 않아요. 짝수들 중에서 일부를 가져와서 집합을 만든 건 맞지만 짝수 전체라고 해서 이의 배수라고 얘기할 수는 없단 말이야. 이의 배수라면 이, 사, 십, 십사 이런 애들 다 있어야지. 그쵸? 자, 그러니까 우리는 합집합의 경우에는 다음과 같이 어, 뭐라고 얘기할 수 없다. 일반적으로 보통은 같다라는 포장을 할 수가 없습니다. 오케이? 자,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얘기를 해야 되는가 라고 한다면 방금 얘기를 했어요. 딱 보니까 에이 육, 아, 육, 팔, 십이, 십육, 십팔, 이십사, 삼십 얘네들이 전부 다 짝수잖아요. 그죠? 그래서 짝수라고 하는 이의 배수의 집합에는 뭐가 된다? 포함이 된다 라고 하는 걸 얘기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 일반적으로 같다라고 하는 것은 뭐가 안 되지만 어, 불가능하지만 보통은 그래서 뭐라고 얘기해야 된다? 합집합은 포함 관계로 얘기가 되는 게 일반적입니다. 근데 삼 번 어, 예외 케이스를 한번 보시면 합집합을 취하는 두 집합끼리 포함 관계가 성립을 한다면 우리는 합집합에 대해서 얘기를 할 수가 있게 돼요. 무슨 얘기예요? A랑 B랑 포함 관계를 이렇게 이루고 있으면 요거이면 뭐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라고 하면 그 포함 관계를 이루는 두 집합을 합집합했을 때는 뭐가 나와야 된다? 둘 중에 큰 놈인 B가 나와야 된다 라고 하는 걸 우리는 이미 알고 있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우리는 A의 이, 이의 배수와 A의 사, 사의 배수는 뭐다? 사의 배수가 이의 배수에 포함되기 때문에 결론적으로는 큰 집합인 이의 배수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쵸? 자, 근데 얘는 포함 관계는 또 어디서 나오는 거예요? 라고 한다면 여기서 나오는 거죠. 또다시 배수와 관련된 동글뱅이가 네모와 네모의 배수다 라고 하는 것으로 연결되기 때문에 저 회색깔은 여러분들이 무조건 암기를 해 두셔야 되겠습니다. 오케이? 자, 그래서 결론을 지어보자면 배수집합에서는 가급적 교집합을 적극 활용할 수 있도록 뭐하자? 활용하자라고 하는 것이고요. 그리고 만약에 합집합이 나왔다 라고 한다면 분배 등을 통해서 교집합을 먼저 활용할 수 있는지 체크하는 게 첫 번째, 그리고 예외 케이스로 포함 관계를 이루고 있는지, 누가 누구의 배수집합은 아닌지 그런 두 가지를 여러분들이 바로바로 체크할 수 있으면 너무나도 좋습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 우리 이제 문제 풀어볼게요. 자, 자연수 K의 배수의 집합을 에이케이라고 했으니까 배수 집합의 모드로 돌아가서 기역 한번 보겠습니다. A의 사와 A의 팔을 나열해보면 이렇고요. 자, 그러면 겹치는 거를 추려보니까 요렇죠. 그죠? 그래서 뭐다? 얘가 팔의 배수가 사의 배수의 부분집합이다 라고 써야겠죠. 그죠? 그리고 당연히 이렇게 원소나열법으로 여러분들에게 조금 확인을 드렸지만 앞서 얘기한 것처럼 무슨 관계? 배수 관계를 체크해서 바로바로 옳고 그름을 판별할 수 있는 게 베스트입니다. 그쵸? 시험장에서 이렇게 하나하나 다 쓰고 머릿속에서 그리고 있을 순 없잖아. 그죠? 자, 그 다음에 니은 보겠습니다. A의 삼, 삼의 배수와 A의 오, 오의 배수를 합집합했더니 십오의 배수인가? 라고 물어봤는데 우리 앞서 얘기했죠. 합집합이랑 교집합이랑 헷갈리지 말라 그랬어. 삼이랑 오가 서로소라서 십오가 나왔다는 건, 십오의 배수가 됐다는 건 얘는 최소 공배수를 뽑은 거고 교집합을 뽑은 거예요. 헷갈리시면 안 돼요. 그래서 우리 원소나열법으로 직접적으로 확인은 한번 해보면 지금 삼의 배수와 오의 배수는 이러한 상태고 얘를 합집합하면 삼, 오, 육, 구, 십, 십이, 십오, 십팔, 이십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쵸? 그리고 교집합을 했더니 이런 상태라서 교집합이 A의 십오다라고 하는 걸로 얘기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고쳐보자면 어, 합집합이 아니라 교집합이라서 니은 보기는 틀렸다 라고 하는 걸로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디귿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디귿은요.
A의 육의 배수가 어디에? 삼의 배수의 부분집합이니까 둘이를 뭐 하면? 교집합을 하면 작은 놈인 육의 배수 A의 육으로 나와서 디귿은 뭐한 말? 맞는 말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죠. 그죠? 그런데 기역 니은처럼 뭐 나열해서 확인을 한다든가 해도 상관은 없습니다. 오케이. 자, 그래서 디귿은 맞는 말이고요. 그런 다음에 이렇게 보시면 리을을 보시면 일단 먼저 교집합을 처리를 하면 교집합은 최소 공배수니까 A의 십이, 십이의 배수라고 얘기할 수 있고, 그리고 십이의 배수와 삼의 배수를 얘기를 해보면 삼이, 아니, 십이가 삼의 배수니까 요렇게 포함이 되겠죠. 그죠? 그래서 리을도 맞는 말이라고 해서 옳은 것을 모두 고르면 디귿과 리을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배수의 집합이 나올 확률이 조금 더 그래도 높은 축에 속하는 애니까 좀 잘 정리를 해두셔서 바로바로 풀 수 있게 해두시면 아주 좋습니다. 오케이? 제발 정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문제 넘어가시죠.